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엄청 추워요. 저 윗지방은 눈 온다고 하고 우리 남부지방도 지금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하네요. 오늘은 참 갑자기 우리 양봉인들이 갑자기 붐이 팍 일어난 벌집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느 전화가 왔는데 어느 회사를 찾아갔는데 벌집꿀 우리 농가에서 벌집꿀을 생산하고 싶은데 좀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 하니까 자기들한테 납품하지 않으면 기술을 전수해 줄 수 없다고 그랬다고 그래요. 뭐 밀양에서 5명이 멀리 갔는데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아이고, 나는 우리 양봉인들이 할 수만 있다면 다 알려준다고. 그러나 너무 많은 것을 투자하지 마라. 이것도 오래 가지 않는다. 벌집꿀. 그래서 벌집꿀도 보면은요, 양봉 벌집꿀과 토종 벌집꿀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요거 아이스크림 거기에서는 우리 양봉 것을 선호합니다. 설탕꿀 그걸 선호를 좀 해요. 그런데 지금 한봉에서 참 난립니다. 뭐 밀랍을 사용하면 안 된다. 근데 한봉은 뭐냐면요, 각을 자르다 사각통에서 각을 잘라다 내다 보면요, 화분이만 들어있고 그래서 아이스크림 거기서 좀 선호를 덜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지금 현재 양봉인들이 지금 양봉 하신 분들이 지금 벌집꿀을 많이 준비하고 계셔요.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지금 이 밀랍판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밀랍은 순밀입니다. 원래 우리 지금 식품 첨가 규정법에 보면은 이 우리가 밀랍에 어떤 것을 첨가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대부분 보면 큰 소초에 보면은 파라핀을 섞어 가지고 만들잖아요. 그것은 우리가 섭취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이건 완전 순밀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가져옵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제가 네금하고 위에 네금하고 가져온 찌꺼기입니다. 이거를 녹이면 뭐가 돼요? 밀랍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상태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버려야 되든가. 그래서 우리가 물에 녹입니다. 녹이다 보면은 정제를 하고 나면 이런 덩어리가 돼요. 지금 이것이 밀랍 덩어리입니다. 이거는 먹어도 되고, 지금 밀랍에 우리 서울대 송혜영 교수 같은 거 보면 밀랍 요리 연구가거든요. 그분은 보면 지금 여기다가 후라이팬에다가 밀랍을 넣고, 기름기가 있잖아요. 고기도 구워요. 그리고 이걸 넣어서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듭니다. 지금 현재 많이 개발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밀랍이 우리 그 동의보감에도 보면은 밀랍은 위장이나 뭐 기타 그 어떤 병을 치료하는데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벌집이. 그때는 밀랍을 녹이지 않았고 벌집차 넣어가지고 한약에도 데려서 넣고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이거는 안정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식품, 우리는 첨가물 뭐라고 돼 있냐면요. 첨부하신 민원의 답변에 있어서 밀랍에 대한 설명은 식품 첨가물로서 식품 제조, 가공에 사용됐을 때 적용되는 사항이며, 동 제품이 벌꿀의 양봉에만, 그러니까 우리가 양봉에만 사용한 것이라면 식품 첨가물인 밀랍 기준 규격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영어를 쓰면 형사 고발되네 뭐 되지만은 식품 첨가물 밀랍 기준에 적용 대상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렇지 않습니다. 제가 답변 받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도 난리요. 그래서 어느 내가 글을 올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중국을 가서 중국어 좀 배웠습니다. 한국에서 우리 그 양봉에 대한 박사님들한테 교육 다 받고요. 응? 몇 시간씩 2년간 공부했고, 또 여러분들이 보면 뭐 양봉 관리 지도사 뭐 다 있지만은, 저도 누마자로 그 10만원짜리 양봉 지도사 1급 자격증도 나도 가지고 있어요. 10만원짜리. 나는 10만원짜리입니다. 수수료, 면제업료. 시험 볼 때. 응? 단 1시간 시험 보고 딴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뭐 상급 사고만 몇백만 원씩, 100만원 넘게 들어가지만은 그것도 다 있습니다. 저는 관리가 아니라 지도사입니다. 지도사 1급. 자, 그리고 양봉에 관련 우리 대한민국 교육에 2년간 배워서 마스터, 그 농업 마스터 양봉학과도 졸업했고요. 또 중국에서도 배웠고. 근데 중국에서 배우면은요, 어느 사람한테 말하니까는 후진국에서 배워가지고 순천 다녔다니까 순천 총부석에서 못 배웠냐고 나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기 안성에 성을 하신데 그거 물어뜯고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지금도. 중국이 후진국이라고 그래요.
우리나라가 후진국입니다. 중국은 양봉에 대해서 우리나라보다도 더 한 5, 6년 더 앞장섰고, 지금 중국 옛날 우리가 80년대 차이나가 아닙니다. 전자제품 보세요. 중국이 훨씬 앞서가요. 저도 벌집꿀을 중국에서 하는 것을 배워서 한국에서 7, 8년 전에 가져갖고 제일 먼저 했던 사람입니다. 그걸 멋있게 상품화 가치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서 만드는 된 건데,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낸 것을 또 녹여서 이렇게 밀랍판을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지금 현재 방고상이라고 이번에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방고상으로. 그래서 이왕 우리가 벌집꿀을 생산하신다 하면 어떻게 하는 방법이 아니라 단시일 내에 만들 수 있는 방법. 어느 서초 하나 넣어가지고 뭐 한 달 이상 간다. 뭐 그것은 우리한테 별 소득이 없습니다. 빨리 생산할 수 있는 거예요. 최대한도 2주 이내는 만들어져야 됩니다. 3주 이상, 20일 이상 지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다 보면 끝에다가 밀랍을 이렇게 지금 순밀입니다. 이렇게 좀 달아놓은 거예요, 이게. 근데 어떻게 되느냐면 벌이 집을 짓을 때 그냥 바로 여기 밑에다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다 씹어서 먹으면서 자담자담하면서 다시 되맡습니다. 그렇게 그 과정이 지금 넣은 뒤 하루 만에 된 것입니다. 저녁에 넣어서 지금 아침에 뺀 겁니다. 지금 보면 여기하고 갈라 먹었잖아요. 내가 밀랍을 단 것을 갈라 먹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갈라 먹으면서 집을 제가 합니다. 이렇게 하루 만에 이렇게 지금 지어졌어요. 이 방고상도 여러 가지 규격이 있습니다. 보통 구멍 우리가 16mm 있잖아요. 길이가 16cm. 16cm인데 이왕 이쁘게 만들 때 어떻게 보면 이쁘게 만들어야 되는 것인가. 근데 벌에 보면은 지금 요즘에 처음에는 어느 분이 뭐 나무 간격판으로 된다. 그거 좀 힘들어요. 그런데 요즘에 또 보니까 또 설사 우리가 그 올라갈 때 쓰는 그 설사판으로 해서 또 만들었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요. 아니 또 준비가 항상 안 돼가지고 일단은 먼저 이렇게 해갖고 집이 지어지고 꿀이 차게 되면 이거를 채워줘야 됩니다. 이거. 근데 그거는 벌이 힘들어서 끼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는 구멍이 그냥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해갖고 만들어진 겁니다. 원래 이거는 이것이 안 나와요. 큰 건데 옹고상인데 커팅을 한 겁니다. 쓴 거예요. 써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래야 벌이꿀이 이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벌꿀이 생산에 늦은다고 해서 뭐냐면요, 울룩불떡 하면 시간이 더 오래 갑니다.
예를 들어서 각 각도가 쫙 맞게끔 밑에 판을 내줬을 때 만들어졌더라면 빨리 해지는데, 또 이게 울뚝불뚝 보면 시간이 그 시간이나 그 시간이나 똑같이 돼요. 오래 놔둬보면. 여러분들 만들어 해보셨으니까 알 거예요. 근데 이거는 바로 각져 놓고, 그리고 아이스크림에서는 사용할 때 다 각내서 썰어서 뭐 25g인가 30g인가 탁탁 그 아이스크림에다 올리면 되는 거예요. 뭐 할 일이 없어요. 이게 그 토봉구덤도 양봉에서 많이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집을 지어요. 이렇게 지으면요, 일주일 내에 다 채워집니다. 자, 이렇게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 벌집꿀 있잖아요. 자, 이것도 밀랍판을 대가지고 짓는데 이것도 하나하나 그러면 선물용도 되고 아이스크림 급할 때는 아이스크림 잘라서 판매도 할 수 있어요. 올해 좀 제가 몇 개 작년에 좀 해줬는데, 이거는 지금 작년에 진꿀 하다가 안 돼서 빼놓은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요. 벌집꿀을 빨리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사람들은 몇 시간씩 걸리는데 저희끼는 500g인데 다른 쪽 250g짜리 그때 만들 때 보면 한 달이 넘어도 덜 만들어졌는데, 저는 그때 당시 20일이면 만들어졌어요. 한지 덮기까지. 빨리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 간에 빨리 꽃이 따고 꽃꿀을 따든 무엇을 하든 간에 빨리 빨리 만들어줘야 돼요. 우리가 만들 때. 안 그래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규격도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생산이 되겠는가, 그 방법을 제가 3월 29일 날 10시 우리 제 양봉장에서 직접 계상이 올리는 있는 것을 보고 설명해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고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벌집꿀을 생산하신 분들. 그리고 이 교육과 더불어서 벌에 우리가 그 바이러스나 기타 우리가 병충해 방제, 응애, 바로앙해, 가시응애 빨리 잡는 방법, 이제 고생하고 잡는 방법, 고생을 하더라도 한 번에 쉽게 잡는 방법, 그런 방법을 이론 교육을 약 1시간 정도도 할 겁니다. 영 오셨으니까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저희한테 물건을 사든 안 사든 간에 벌집꿀을 하신 분들은 오세요.
이양 시장 할 바에는 빨리 해야 되잖아요. 처음 시작하신 분들도 어떤 방법으로 빨리 해야 됩니다. 그냥 말로만 이론적으로만 된 것이 아니라 저는 직접적으로 제가 직접 실험을 하잖아요. 벌도 죽여보기도 하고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벌을 잘 키우고 크는가 그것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 벌집꿀도 제가 직접 만들면서 하잖아요. 가서 배우고 중국하고. 지금 이것도 1, 2년 뿐입니다. 베트남에서 지금 현재 벌집꿀도 들어오잖아요. 그 한봉에서 그걸 막았다고 울산에 계신 분들이 뭐 고발원에 뭐든에 난리예요. 한봉에서 한봉 방에 들어가면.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입니다. 이젠 벌집꿀 들어오면 누가 진꿀 먹지 누가 설탕꿀 먹었어요. 아직 그 아이스크림 먹는 우리 그 젊은 사람들이 그 맛을 모르니까 그러지. 설탕은 달달하니까 그러니까 우선 달달한 것부터 먹으려고 그러지. 이것이 설탕꿀이다 이제. 사양꿀이다 한 것보다도 설탕꿀로 이제 폐기되니까 여기 설탕꿀이다 하면 먹겠어요. 저는 안 먹어지지. 그게 1, 2년 뿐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양 투자할 때는 많이 투자하지 마시라 그 말이에요. 일정한 부분만. 다 이건 방구상이 해야 되는데 아이고 또 방구상 또 계상도 구해야 되고 그럴 필요 없어요. 온구상 있는데 맞춰서 각 짧으면 되어버려요. 너무 나무 또 돌아간 거 있다면 계상. 투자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하시면 돼. 이거 뭐 몇 분 안 가잖아요. 하나 한 통 하는데. 그래서 진꿀 할 때도 한번 해보시고, 진꿀 끝나면 설탕꿀도 한번 해보시고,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다시 한번 광고합니다. 3월 29일 10시 우리 내비 주소는 물론 여기 내려갑니다. 나갑니다. 내비 주소가 이렇게 아래 자, 오셔가지고 배우세요. 그리고 중국에서 요즘에 많이 사용하는 응애 잡는 방법
신호 없음. 외부 기기의 전원 및 케이블 연결 상태를 확인하거나 리모컨의 외부 입력 버튼을 눌러 다른 입력으로 변경해 주세요.
응? 또 배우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안 믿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보면 다 자기가 최고야. 나도 별 볼 일 없어요. 벌 못 키웁니다. 저 벌 많이 죽여버려요. 그런 다음에 어디에 큰 소리 친다고 그러는데 저는 실험을 많이 하잖아요. 이론적으로 아 됩니다. 그것과 실시적으로 경험을 해보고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터득해갖고 하는 사람하고 어디에요? 서울 갔다 온 사람하고 안 갔다 온 사람하고 다 틀려.
그러니까 우리 저 궁금하신 분 있으면 3월 29일 날 광이양봉원에서 간단하게 교육을 할 겁니다. 뭐 그날 뭐 그 음식 오셨으니까 음식도 장만하고 뭐 하려면 뭐 제가 기술을 가르쳐주는데 그 강사료는 안 받더라도 같이 밥 먹게 밥값은 내야 되잖아요. 음료수 값을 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한 사람 앞에 2만원 준비해갖고 오세요. 그러면 삼겹살에다가 삼겹살, 수입 삼겹살이 아니라 바로 새벽에 도축한 놈을 갖다가 삶아서 흑산 홍어랑 같이 우리 한잔 합시다. 그리고 힘내가지고 올해 한번 대박 한번 내봐요. 감사합니다.